일본 대마도를 다녀왔습니다. 새벽 여섯 시 부산항. 반짝이는 조명 아래로 거대한 크루즈선이 천천히 입항하는 풍경부터 여정은 시작됩니다. 부산항을 벗어나자 잔잔할 것 같던 바다는 곧 거센 파도가 밀려옵니다. 선창 너머 오륙도가 흔들리고 파도 위 배는 몸을 가누기조차 힘이 듭니다. 오늘 대마도행은 지금껏 타본 배 중 가장 거친 항해였습니다. 배멀미 끝에 드디어 히타카츠항에 도착합니다. 시라다케산 등산로의 들머리 스모 주차장. 독특하게 생겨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시라다케산 정상이 보입니다. 폭포까지 이어지는 약 이 킬로미터 구간은 포장도로로 평지처럼 빠르게 걸을 수 있습니다. 가는 길에 만나는 편백나무 숲은 하늘을 가릴 정도로 빽빽한데 이것이 바로 이 산의 명물이지요. 폭포를 지나 돌계단을 오르자 편백나무 숲의 평온한 길이 이어지는데 계곡을 끼고 걷는 이 숲길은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고 경치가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쭉쭉 뻗은 편백나무 숲과 계곡 물소리가 어우러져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잠시 이 평화로운 순간을 즐겨봅니다. 하지만 이내 급경사가 시작되면서 이시노 신사 돌문까지 힘들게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부터 시작되는 급경사는 시라다케산 정상까지 이어집니다. 등산로도 잡석투성이입니다. 시라다케산은 갈수록 등산로가 험해지고 경사도 급해집니다. 힘들게 오르던 길, 드디어 이시노 신사의 돌문이 나타납니다. 많은 등산객이 몰려 인증샷을 찍는데 우리 팀은 먼저 정상 갔다가 내려오면서 한가하게 인증샷을 찍기로 하고 산을 오릅니다. 이곳부터가 진짜 시라다케의 시작입니다. 신사를 지나면서부터 산은 점점 험해지고 등로는 나무 뿌리와 돌길이 복잡하게 얽혀있고 발을 디딜 곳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비라도 내리면 미끄러워 걱정이 되는 구간이지요. 로프 구간을 지날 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한 발 한 발 밧줄을 잡고 오릅니다. 여기는 절터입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정상에 거의 다 오신 겁니다.
절터에서 좌측으로 마지막 급경사 로프 구간을 올라서면 안부를 지나 좌측으로 소형 돌신사가 두 개 보이고 그 위쪽이 바로 시라다케산 서봉 정상입니다. 오늘은 우리 산악회뿐만 아니라 다른 산악회가 함께 왔더군요. 등로가 꽤 복잡했습니다. 자, 이제 이 안부만 지나면 시라다케산 정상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시라다케 서봉이 우람한 자태를 내보입니다. 서봉 오르는 길은 두 군데인데 오른쪽 바위가 갈라진 침니 구간과 좌측 완만한 바위 쪽이 있지만 대다수 분들은 오른쪽 침니 구간을 선택하십니다. 바위 틈새에다 아래 위로 사람이 있어 심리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어 선택하시는데 더 어려운 길입니다. 좌측 바위길은 경사가 완만하나 올라서면 뒤쪽이 완전 절벽이라 고소감이 상당합니다. 드디어 정상입니다. 좁은 정상엔 인증샷을 찍으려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좁은 정상에선 특별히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모든 분들이 정상에서 내려가고 정상뷰를 찍었습니다. 서암봉에서 아소만을 배경으로 바라보는 동암봉은 절경 그 자체입니다. 약간 연무가 끼어 있긴 했지만 조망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 속에서 아소만의 곡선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대마도는 지금 단풍철이라고 많은 이들이 이 산을 찾지만 단풍은 아직 정상 부분에만 살짝 물든 정도일 뿐 산 아래는 단풍과는 거리가 멉니다. 앞봉우리 뒤쪽으로 아리아케산이 보입니다. 아리아케산까지 종주거리는 십칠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지난번에 만류에도 불구하고 도전하시는 분이 여덟 시간 만에 완주를 하셨는데 죽다가 살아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곳은 한국 산악인들이 몇 번 사고가 있었던 곳으로 산에 들어가면 휴대폰 통화가 안 되니 긴장감과 압박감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앞봉우리 동암봉에 올라가는 분이 보입니다. 저도 대마도에 예닐곱 번 왔지만 동암봉에 오르시는 분은 처음 봅니다. 좌측으로 맑은 날이면 부산과 거제도가 선명하게 보이지만 오늘은 구름에 가려 안타깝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비가 내리지 않은 것만으로도, 이 멋진 뷰를 허락해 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 동암봉 정상에 서 계신 분은 나중에 확인해 보니 제가 아는 릿지 등반이 가능하신 분으로 무사히 하산하셨어요. 천천히 역순으로 하산합니다.
다시 돌문을 지나 삼나무와 편백나무 숲이 이어지는 길, 폭포를 지나 스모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여 산행을 마칩니다. 거친 파도를 넘어오른 시라다케 산의 아름다운 정상. 힘들었지만 그만큼 큰 보람이었습니다. 오늘은 대마도 여행 이틀째. 원래 일정은 에보시다케 전망대와 수시단풍, 도노자키 공원과 한국 전망대를 둘러보는 것이었지만 시간이 어떨지 몰라 에보시다케 전망대를 먼저 찾기로 했어요. 에보시다케 전망대. 전망대에서 보이는 풍경은 가히 일품입니다. 이제 막 물들기 시작한 단풍과 어우러진 아소만의 크고 작은 섬들, 그리고 아소만으로 깊게 파고들어온 바닷 물줄기가 장관을 이룹니다. 정말 멋집니다. 어젯밤 일기예보에도 오전까지 비가 온다고 했지만 비가 오면 조망이 없어 이곳 전망대에 올 필요가 없었지요. 다행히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멀리 길다란 띠처럼 뭉게구름이 걸쳐 있어 그 모습 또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전망대의 풍경은 역광인 시라다케 쪽보다 반대편 쪽이 조망이 좋아 보여요. 잠시 고랑개도 피어오르고 해가 얼굴을 내밀며 바다 위에 윤슬도 반짝이며 아침의 평화를 전해줍니다.
주차장에 내려와 에보시다케 전망대의 명물인 고로케를 맛보고 하산합니다. 따끈따끈한 고로케 한 입이 여행의 피로를 녹여줍니다. 내려오는 길엔 바닷속 돌 도리로 유명한 와타즈미 신사가 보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한국인 단체 관광객은 출입 금지라서 차 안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바다 쪽으로 나란히 세워진 다섯 개의 돌 도리가 일렬로 이어지며 바닷속으로 잠기는 모습이 한국에선 사진 명소로 잘 알려진 곳이지요. 오늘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도노자키 언덕도 시간이 부족해 중간에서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멀리 미우다 해변이 아른거리지만 그 또한 다음을 기약해야겠지요. 귀국길의 바다는 어제와 달리 잔잔했습니다. 흔들림 없이 조용히 대마도의 여운을 안고 부산으로 돌아옵니다.